지금의 우리를 있게 한 어르신들에게 공경과 감사를 표하는 노인의 날. 불교계 복지관이 노인의 날인 어제 다채로운 행사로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했습니다. 이석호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노인의 날인 어제 은평노인종합복지관은 지역 어르신 이천여 명을 초청해 기념 행사를 열었습니다.
제십팔 회 어르신날 건강하시고 행복한 모두 마음을 담아서 오늘 이 자리가 만들어졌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르신에 대한 공경의 마음을 담아 경로 헌장을 낭독하고
하나, 노인은 자신의 능력에 따라 사회활동에 참여할 수 있어야 한다.
올해로 백 살을 맞은 지역 최고령 어르신께는 청려장을 선물로 드렸습니다. 청려장을 짚고 다니면 중풍에 걸리지 않는다는 옛 어른들의 말에 따라 어르신의 장수와 건강을 기원했습니다. 문화공연과 함께 점심 공양도 대접하며 온정을 나눴습니다. 강북노인종합복지관은 어르신들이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체험 부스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아 너무 재미난 공연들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즐겁고 또 흥겹게 하루 즐기시고요. 가실 때는 많은 상품과 기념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집안일로 평소 바깥 출입이 어려운 어르신들은 모처럼 밖으로 나와 사진도 찍고 게임도 즐겼습니다. 회전판 게임으로 경품도 타고 네일 아트 부스에선 예쁘게 손을 가꾸고 기분을 전환합니다.
이렇게는 처음이에요. 이런 데서 나오시니까 이렇게 해놓은 거죠. 기분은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노인의 날 행사는 젊은 시절 땀과 희생으로 오늘의 대한민국을 일군 어르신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고 격려하는 자리로 신구 세대가 함께했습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